안녕하세요. 대치동 수학학원 케이투 송혜란 선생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고삼 시월 더프리미엄 전국 모의고사 십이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. 십이 번 문제를 보시면 일보다 큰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직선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b가 두 곡선과 만나는 점을 각각 에이비라고 했습니다. 여기 지수함수고 로그함수입니다. 그러면 여러분 금방 아시겠지만 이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는 서로 역함수 관계에 있겠습니다. 각각 만나는 점을 에이비라고 했습니다. 두 삼각형 에이오비, 이 에이오비 제가 이렇게 민트색으로 칠한 이 삼각형의 넓이하고 삼각형 비오에이치 여기 라임색으로 칠한 이 삼각형의 넓이가 같다고 했습니다. 그럼 제가 여기도 똑같은 색으로 칠해놨는데요. 대칭성에 의해서 왜 대칭성이라고 했습니까? 이거하고 이거 서로 역함수 관계여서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넓이, 이 넓이, 이 넓이 결국 세 부분의 넓이가 같다는 뜻이 되겠습니다. 점 A의 x좌표가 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여기가 이고 대칭성에 의해서 여기도 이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점 H의 x좌표를 제가 K라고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? 이거 정사각형이고 여기도 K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이 전체 넓이를 제가 이 넓이 세 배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핑크색으로 칠한 연보, 연보라색으로 칠한 이 부분의 넓이의 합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는 K고 여기는 이니까 이 길이는 어떻게 표현되겠습니까? 이 길이는 케이 마이너스 이하고 표현이 되는데 이 길이 이 길이 같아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넓이로 계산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전체 넓이 정사각형의 넓이가 되겠습니다. 이 전체 정사각형의 넓이는 케이제곱하고 나타나는데 어떻게 구한다고 했습니까? 삼각형 비오에이치 세 배 한다고 했습니다. 밑변 K고 높이는 이가 되겠습니다. 이것이 세 개 있고 그 다음에 이분의 일 곱하기 요 연보라색, 이 핑크색 같은 연보라색 이 넓이 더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케이 마이너스 이 밑 두 변의 길이가 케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제곱하고 써주겠습니다. 양변에 이를 곱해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는 육 케이가 되고 더하기 이 곱해서 사라지니까 케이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더하기 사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어, 왼쪽으로 다 넘겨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케이제곱이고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사는 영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우리 뭘 쓸 준비를 하죠? 맞습니다. 근의 공식 쓸 준비를 하겠습니다. 따라서 k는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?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k 이보다 큽니다. 따라서 k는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? 일 더하기 루트 오하고 k 구하고 가겠습니다.
어, K가 나오면 어떤 좌표가 나오는 셈입니까, 여러분? 점 A의 좌표가 나옵니다. 점 A는 이, K인데 왼쪽에다 좀 써보겠습니다. 점 A의 좌표 이, K인데 K가 일 더하기 루트 오라고 했습니다. 이 점 A를 어디에 먼저 대입하겠습니까? Y는 A의 x제곱에 먼저 대입해 보겠습니다. Y는 A의 x제곱에 대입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죠? 일 더하기 루트 오는 A의 몇 제곱이 되겠습니까? A의 제곱이 되겠습니다. 어, 그런데 A제곱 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멈춰놓고 또 이번에는 어디에 대입하겠습니까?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b에 대입하겠습니다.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b에 대입하면 b는 어떻게 구하죠? 맞습니다. B는 x 더하기 y가 되겠습니다. X 더하기 y 해주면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? 삼 더하기 루트 오는 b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? 여러분 다 구했습니다. A제곱 더하기 b제곱 구하는 것입니다. A제곱 더하기 b 해주, A제곱 더하기 b 하면 어떻게 나타나죠? 맞습니다. 사 더하기 이 루트 오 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 잘 쫓아오셨습니까? 제가 어떻게 풀었습니까? 지수함수, 로그함수 역관계를 활용해서 정사각형의 넓이로 접근을 했습니다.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